한셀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기본함수 다섯 가지 메뉴에 있는 자동합계 기능을 이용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표에서 판매 금액, 단가 곱하기 수량이죠. 이꼴 단가 곱하기 수량 엔터 칩니다. 그 다음 채우기 핸들 잡아당겨도 되고요. 오른쪽 끝에 더블 클릭해도 됩니다. 그럼 총 판매 금액 계산해 보죠. 커서를 놓고 자동 합계에서 합계 범위 지정해 줍니다. 엔터 칩니다. 그럼 총 판매 금액이 나왔고요. 평균 판매 금액 평균 클릭하고 역시 범위 지정해주고 엔터 칩니다. 그 다음 판매 건수 개수 지정하고 범위 지정해줍니다. 그리고 엔터 칩니다. 그 다음 최대값, 가장 큰 값이죠. 최대값 지정하고 범위 지정해줍니다. 엔터 칩니다. 최대값 나왔습니다. 그 다음 최소값, 최소값 지정하고 범위 지정해줍니다. 그리고 엔터 칩니다. 기본함수 다섯 가지를 자동합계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는 이 기본함수를 응용해 보겠습니다. 자동합계의 sum 함수를 이용해서 합계와 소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H열에 있는 합계, 영업 일 팀 합계 셀에 커서를 놓고 자동합계에서 합계 클릭합니다. 범위 설정이 자동으로 되었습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 수식이 나왔죠? 엔터 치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맨 밑에 있는 총 합계까지 잡아 내립니다. 그런 다음 일월 합계, 수도권 합계를 계산해 보죠. 커서를 놓고 마찬가지로 자동 합계에서 합계 수식이 나왔죠? 엔터 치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목표까지 잡아당깁니다. 지방권 합계도 같은 방법으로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잡아당깁니다. 해외권 합계 마찬가지로 자동 합계에서 합계 엔터 치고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 끝까지 잡아당깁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총합계 커서를 놓고요. 수도권, 지방권, 해외 영업권 여기서 자동합계에서 합계 클릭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깜빡이고 있죠? 엔터 칩니다. 마찬가지로 채우기 핸들로 오른쪽 끝까지 잡아당깁니다. 일단 계산은 다 되었고요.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달성률을 계산해 보죠. 커서를 놓고 이퀄 입력합니다. 합계 나누기 목표 엔터 칩니다. 숫자가 좀 이상하게 나왔죠? 백분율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 한 자리 더 늘리고 싶다, 소수점까지 하고 싶다면 자릿수 늘림. 이 상태에서 채우기 핸들로 맨 아래까지 잡아 내립니다. 그럼 백분율로 달성률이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동 합계에 있는 sum 함수, 합계 함수를 이용해서 총 합계와 중간에 있는 소계를 계산해 봤습니다. 팔월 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거래처가 세 군데인데요. 세 군데의 거래처별 판매 금액을 오른쪽 표에 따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판매 금액부터 계산해 보죠. 판매 금액을 커서를 놓고 수량 곱하기 판매가니까 이꼴 수량 곱하기 판매가 엔터 칩니다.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쭉 잡아 내립니다. 그러면 판매 금액이 계산이 되었고요. 총합계 구합니다. 커서 놓고 메뉴에 있는 자동합계에서 합계 클릭합니다. 범위 설정이 자동으로 되었죠? 엔터 칩니다. 그럼 총합계가 계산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동대문 지점, 강서 지점, 서대문 지점 세 지점의 총 매출 합계를, 즉 판매 금액이죠. 판매 금액 계산해 보겠습니다. 동대문 지점 옆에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로 갑니다. 왼쪽에 보면 수식 입력줄에 에프엑스가 있죠. 함수 마법사. 여기서 sum if 함수를 검색합니다. 있다면 클릭하면 되죠. 맨 위에 레인지 이곳에는 거래처 범위 지정해 줍니다. 거래처를 범위 지정해 주고요. 두 번째 조건은 현재 동대문 지점을 할 것이니까 에이치 사 클릭합니다. 세 번째는 sum이니까 판매 금액 범위 지정해 줍니다. 범위 지정해 주고 인수가 다 입력되었죠? 확인 눌러줍니다. 그 다음 동대문 지점 커서 놓고 채우기 핸들로 서대문 지점까지 내려주면 거래처 지점이 계산되고요. 총합계는 자동합계에서 합계 클릭해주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총합과 왼쪽 표에 있는 총합이 일치가 돼야 맞는 겁니다.
범위 지정해주고 엔터 칩니다. 한번 보죠. 왼쪽에 있는 판매량 총합 금액과 오른쪽에 있는 거래처 총합 일치가 되죠. 그럼 지점별, 즉 거래처별 판매 금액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이번에는 count if 함수를 이용해서 거래처별 거래 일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동대문 지점, 강서 지점, 한 달 동안에 몇 번의 거래를 했는지 거래 일수를 계산해 보죠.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로 가서 count if, 셀의 개수를 구하는 count if 함수를 검색합니다. 있다면 클릭하면 됩니다. count if. 첫 번째 들어갈 인수는 거래처입니다. 거래처를 범위 지정해 줍니다. 두 번째는 현재 구하려고 하는 거래처가 동대문 지점이니까 에이치 사 클릭합니다. 확인. 그러면 나왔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잡아 내려주면 되고요. 세 개의 합계를 구하려면 자동 합계에서 합계를 계산해도 되겠지만 옆에 있는 판매 금액 총 합계 수식을 그대로 복사해주면 됩니다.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잡아 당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릿수가 안 맞을 경우에는 범위 지정한 다음 천 단위 콤마 찍어주면 자릿수가 알맞게 위치 설정이 됩니다. 조건 합계 함수인 sum if 함수를 이용해서 거래처별 판매 금액을 계산했고 count if 함수를 이용해서 거래 일수를 계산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